네, 안녕하세요. 글라스코 397의 이규입니다. 자, 오늘은요 제가 톰브라운 안경을 소개해드리려고 나왔고요. 자, 그 중에서도 가장 베스트인 tbx-908 제품을 소개해드릴게요. 자, 지금 제가 쓰고 있는 이 안경이 바로 톰브라운 tbx 908입니다. 자, 예전에 011이라는 제품이 있었는데 그 제품을 좀 더 얇고 좀 더 세련되게 만든 제품이 바로 톰브라운 tbx-908입니다. 지금 제가 쓰고 있는 안경은요, leopard 계열의 제품이시고, 메탈 같은 경우는 블랙으로 되어 있는 제품이에요. 자, 상당히 고급스러운 느낌의 제품이라 제가 추천해드리는 제품입니다. 자, 바로 오늘 주인공인 톰브라운 908 이 제품을 제가 제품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저와 같이 한번 제품을 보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톰브라운 뉴욕이라 적혀있는 정품 케이스입니다. 모델명 다 적혀있고요. 박스를 한번 열어볼게요. 이렇게 warranty 카드 이런 게 다 있고요. 네, 톰 브라운만의 그 심볼 마크죠. 삼선으로 된 케이스. 톰 브라운 이 tbx-908 같은 경우는요, 예전에 TB 012 제품보다 훨씬 두께감이 이렇게 가벼워졌어요. 네, 두께 상당히 가볍기 때문에 뭐가 좋아졌어요? 착용감이 좋아졌고요. 일단 무게감이 많이 줄었어요. 네, 템플의 라인도 보시면 톰 브라운만의 이런 심볼 마크도 잘 보이시죠? 톰 브라운 같은 경우는 다 일본에서 핸드메이드로 만들어지는 퀄리티 상당히 좋습니다. 무게는 상당히 가볍고요. 정말 이렇게 희소성도 있지만은 진짜 고퀄리티 느낌이 확 드는 제품이에요. 톰 브라운 같은 경우 이 908 같은 경우는 판매가도 87만 7천원이에요. 상당히 고가의 제품인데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인기가 정말 많은 이 제품은 정말 정말 매력이 있고 감성이 있는 프레임입니다. 이거 진짜 써보셔야지만 이 제품의 값어치를 알 수 있고요. 그 제품의 이 느낌, 감성, 디자인 이런 거 다 느낄 수 있어요. 자, 보셨죠? 디테일 한번 더 볼게요.
이게 일체형이기 때문에 흔들림이 없어요. 보통 이 프론트를 연결해주는 부분이 나사로 되어 있으면 오래 쓰다 보면 이게 덜렁덜렁 되고 잘 부러지는데, 톰브라운 908 같은 경우는 이게 다 메탈이 일체형이기 때문에 충격에도 강하고요. 이런 흔들림이 없이 편안하게 쓰실 수가 있습니다. 자, 보셨나요? 자, 오늘은 톰브라운 tbx 908에 대해서 간단한 리뷰를 해드렸어요. 자, 이 제품에 대해서 더 궁금하시거나 이런 사항이 있으시다면 댓글을 남겨주시거나 아니면 카톡 아이디 글라스코드 24로 문의주시면 저희가 바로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글라스코드 3927에서 다양한 할인 혜택도 놓치지 마시고요. 네, 자, 오늘은 톰브라운 안경 tbx 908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는 또 다른 제품으로 좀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안녕.